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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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네, 지붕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단축키가 안 먹어, 보면은. 이걸 누르면은 이게 캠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진다니까. 어? 됐네. 그래, 이런 식으로 말이야. 오랜만이다, 그죠? 개새끼 또 뭘 하다가 이제야 돌아왔냐. 사실 그간 아무것도 안 했고요. 다이어트도 전혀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아니, 시도를 하지 않은 건 아니야. 운동을 하루 했는데, 아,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 날씨에 한 삼 일 전인가? 반팔 반바지 입고 이제 집 근처 하천을 조금 뛰었는데, 아, 힘들더라고요. 아니, 또 운동하다가 서러운 게, 아니, 목줄 풀린 개 두 마리가 막 뛰어오는 거야, 나한테. 아니, 나는 그냥 적당히 짖다가 그냥 갈 줄 알았는데 죽을 때까지 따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아주머니가 와가지고 개 주인이냐고. 아니, 아닌데. 개 키우지도 않는데. 언덕으로 도망치는데 따라 올라오는 거 보고 진짜로, 아, 내가 미국 사람이었으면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슬슬 캠을 좀 켜볼까? 자! 반갑습니다. 지붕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근황이요. 마지막으로 킨 방송이 십일월 이십구일이다, 그죠? 한 일주일 동안 뭘 하고 살았나, 음, 기억에 남는 게 없음. 뭘 했는지 모르겠어. 일단은 살이 조금 쪘다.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쪘고요. 그리고 노래방에, 노래방에 씨, 최근에 만 오천 원을 태워가지고, 만 오천 원이 아닌가? 아니, 삼천 원에 일곱 곡 하길래 일곱 곡 정도 부르면은 이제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넣었다가 또 한 번 더 넣고, 또 재밌는 거야. 일단 열네 곡 부르고 뭔가 아쉬운 거임. 그래서 또 삼천 원 더 넣고 스물여덟 곡을 때리고 왔어요, 혼자서. 만 이천 원이다, 그죠? 노래방에서. 왜 그랬지? 아니, 재밌더라고. 근데 조금 약간 불편했던 게 방음이 안 된다, 노래방이. 옆방 노래소리가 다 들려서 옆방도 내가 부르는 게 들렸을 거 아니야. 그게 조금 부끄럽더라고요.
아니 그리고 씨씨티비가 원래 막 직원들만 볼 수 있게 막 안쪽에 숨겨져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가니까, 아니 몰랐어. 나는 몰랐는데 대문에 그 대문 앞에 그냥 문 열고 들어오면 보이게 막 이따시만한 그거 씨씨티비 화면을 달아놓은 거야. 아니 나 춤추면서 노래 불렀는데 봤을 거 아니야. 제가 이제 노래방 가면은 빅뱅 베베를 굉장히 많이 부르는데 베베 노래방 엠알 버전을 틀면은 이제 지드래곤 라이브가 나와서 그거 보면서 따라 추거든요. 그게 좀 부끄러웠다. 내일도 아마 노래방 가지 않을까. 방송 안 하고 노래방을 또 왜 기어 들어가냐. 내일 또 제가 오후 열 시에 퇴근하고 일요일날 일을 쉬기 때문에 밤샘 노래방 이번엔 진짜 도전 천곡 서른 곡 한 부르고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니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, 지튜브 막 그렇게 큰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지만 썸네일도 뭐 편집도 그런 것도 없지만 그냥 조회수나 한 번씩 봐요. 보는 사람 있나 이런 거를 하고 한번 보는데 아니 오르더라고. 최근 뭐냐 도테남 어쩌고 저쩌고 그건 십오 회인가 찍혔길래 그거를 또 동, 동영상 분석 이런 게 있어요. 조회수 십오 가지고 무슨 분석을 하냐 그럴 수 있는데 분석을 한번 해봤어 나름대로. 이게 좀 굉장히 괴상한 일이다. 뭐가 괴상하냐. 조회수가 한 십오인데 실질적인 조회수가 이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영상을 본 사람이 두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명이서 열다섯 번을 봤다는 거야. 그 어떤 미친놈이 그, <laughs> 어? 도테남 그 영상을 열다섯 번을 막 보냐? 이게 구독 비율 뭐 그런 것도 있던데 구독 안 한 비율이 구십사예요. 시청 그거 횟수 중에. 그러면은 내 유튜브를 구독도 안 하고 열 번 넘게 본 사람이 있다는 건데 누굴까? 응? 누가 내 방송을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거야? 굉장히 음흉하다. 굉장히 음침하다. 반드시 잡아내가지고, 음? 우리 집 메이드로 쓰리. 요새 약간 겨울이라 그런가? 좀 주변이 많이 시렵다, 그죠? 아니, 손도 좀 그렇고.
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이게 지붕 사생 팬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 이게 무슨 소식이냐? 어? 잠시만, 잠시만. 아니, 나 이거 치지직 이거 왜 그거야? 이게 방제가 왜 혐오, 분노, 공포, 허기예요? 그래, 망상은 정신건강에 이롭다. 이걸로 바뀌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모니터 화면 밝기에 따라 이제 내 몸 색깔이 달라지네요. 이런 식으로. 좀 하얘졌다가 블랙아웃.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. 아, 사실 오늘 방송을 큰 이유 중 하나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포트폴리오 발표를 위해서, 사실 렉 때문에 뭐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입으로 지붕 이 인간 이천이십오 년을 이렇게 쓸데없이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. 그래도 나름 체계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한 늦으면 사월쯤 때려치고 빠르면은 삼월쯤 때려친 다음에 싹 다 이제 방송에 올인을 하지 않을까. 아르바이트는 주 이 회 편의점만 하면서 그럴 것 같아요. 한 일월, 이월? 일월 이쯤에 제가 이제 컴퓨터를 바꿀 거라 그때가 되면은 제가 그냥 지구상에서 지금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컴퓨터 하나 주세요 할 생각이라, 그때 되면 이제 게임도 하고 막 캠 키고 뭐 소통도 하고 그럴 수 있겠죠. 할 수 있는 컨텐츠의 폭이 늘어나겠죠. 아, 요새 방송을 잘 안 키는 이유가, 아니 사실 이거 뭐 메모장도 하나 못 띄워놓고 이거 해서 뭐하나, 그냥 간간히 이렇게 막 일상이나 공유하고 그런 거지. 뭔가 지금 방송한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더라고요. 그냥 손 좀 보여주면서 하는 거니까. 결론! 십이월 이십오일에 캠을 킬 거다. 근데 아마 그때쯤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. 왜 기분이 안 좋을 거냐. 일단 크리스마스를 혼자 보낸다. 그리고 다이어트 선언은 했지만 내일부터 할 거지만 분명 실패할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내가 알아, 다이어트 못할 거라는 거. 그때 이제 포동포동해져서 캠 키면은 외모 정병이 오겠죠. 또 기분이 안 좋을 거야.
그리고 이제 이십오 일 방송만 하면서 보내고, 네, 이십칠 일 날 서울에 갔다가 이십팔 일쯤 돌아올 예정입니다. 그렇게 이제 십이월을 조용히 보내고 일월 달쯤, 일월도 조용히 보낼 것 같은데, 일월 이제 캠 키면서 소통 방송 많이 하겠죠. 그리고 한 이월쯤, 이월쯤? 아, 이월이 아닌가? 아니, 빠름 일월 달에도 컴퓨터 사겠는데? 일월 하반기? 빠르면 일월 하반기에 이제 종겜 각종 쓰잘데기 없는 그런 방송을 하지 않을까. 그렇게 이제 이월, 삼월은 좀 조용히 보내고, 아! 또 여러분이 궁금할 수 있잖아요. 이 사람 왜 사월 달에 또 그만두냐. 사월 달에 그만둬서 이제 한 이백만 원 정도를 여행비에 한번 쓸까. 한 달 빡세게 일해서 그걸로 일본 여행을 갔다 올까. 지금 계획 중이기 때문에. 에휴, 됐다. 뭔 일본 여행이냐 하면은 이제 삼월 일일 날 그만두는 거고. 아니, 그래도 청춘을 한번 불태워봐야 되지 않냐. 이케부쿠로 시부야 let's go 면은 이제 사월 일일 날 그만두는 거고. 하필 또 사월 일일이 만우절이다, 그죠? 그만둔다 했는데 안 믿으면 어떡해. 뭐 어쨌든, 아, 그래서 여러분한테 좋은 소식이 뭐냐. 저희 빌라 이 층이 비었어요. 지금 이 층에 자리 하나가 나가지고 또 여러분이 올 수 있다. 제가 이제 사 층인데 다행히 또 이제 관음은 안 되죠. 제 입장에서 그건 좀 다행인데, 혹시나 지붕이 사는 빌라에 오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약간의 이제 로열티를 좀 내시고 빌라에 또 들어오는 게 어떤가. 사실 이런 거 믿으면 안 됩니다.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막 뭐 찜질방에서 존모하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혹시나 이걸 진짜 믿는 인간이 있으면 어떡하나. 혹시나 진짜 나를 보러 와가지고 막 아우 지붕님 팬이에요 이지랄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나 고민을 좀 했음. 여러분 찾아오시면 안 됩니다. 찾아오시면 안 돼요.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. 철저한 비즈니스. 난 방송인이고 넌 팬이야. 아니, 과몰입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막 유사 연애 감정을 가지고, 음? 근데 그게 또 미소녀라면 얘기가 다르다, 그죠? 슬렌더에 단발머리 미소녀라면 책을 좀 좋아하는, 음악도 좋아하고.
헤드셋 끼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이면 좀 좋겠네요. 아니, 내가 원래 이제 육덕진 그런 약간 다산을 상징하는 음, 좀 이런 그게 취향이었는데 점점 바뀌고 있어요. 점점 slender로 취향이 바뀌고 있다. 사실 막 옛날에는 아니 slender를 왜 좋아하나, 잔치에 먹을 게 없는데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좀, 좀 막 얇고 막 몸에서 냄새도 안 나고 막 그런, 음? 깔끔한 스타일이 좋달까? 이게 뭔가 이거에 대한 그게 좀 없어진 것 같아요. 요새 왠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그냥 욕구 자체가 좀 줄어들었어요. 왜일까? 남성 호르몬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 아닐까? 어제도 이제 고기 구워 먹고 라면에 술 때려 먹고 그냥 설거지 안 하고 바로 그 자리에 누워서 잤거든요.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뱃살도 불고 그러는 게 아닌가. 지붕에 무너진 남성성을 일으켜 세워라. 뭐 어쨌든 slender가 좀 좋다. 이 얘기를 왜 꺼내냐. 아, 요새 자꾸 좀 그런 걸 찾아보게 돼요. 약간 slender가 막 오호고에 막 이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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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<laughs> 막 아 이런 게 좋은 게 아니라 저는 요새 약간 좀 뭐랄까 오, 오 뭔지 알잖아. 뭔 느낌인지 알잖음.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. 캠이나 좀 키워볼까요? 어차피 그건데 딱 이런 식으로. 너무 크다. 내가 부담스럽네. 이 정도? 적당하자, 그죠? 잘 보여서 좋잖아, 님들도. Baby, I can't stop for you. Talk to me. 응? 아, 근데 부담스럽네. 얼굴도 안 깐데 이렇게 부담스럽냐? 한 요 정도? 어, 적당하다. 아, 또 좀 정신건강이 안 좋아졌다 는 트리거가 또 생긴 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란물을 본다. 그냥 이제 욕구와 관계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틀어놓는 거예요. 아, 손이 왜 이렇게 빨갛냐? 막, 막 이올이 된 것 같네. 왜 이런 손이? 좀 까졌나? 이러다가. 그럴 수도 있다, 그죠?
어쨌든 아, 금란물을 해야 되는데 사실 제 생각에 다이어트보다 더 중요한 게 막 그런 영상을 안 보는 게 아닌가. 아니 뭔가 진짜 그런 게 있어요. 자기 전에 야식 때려 먹고 술 마신 다음에 살짝 슬렌더물 좀 보다가 딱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뇌가 삼십 퍼센트 정도 망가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바로 온다니까. 그 찌릿찌릿함 머리가. 이게 마약이지. 그래서 좀 끊어야 되지 않나 이거를. 디톡스를 해야 돼. 아니 근데 이게 또 그런 게 이게 또 매일매일 확인을 해야 돼요. 막 눈, 눈동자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게 또 뭐 어떤 게 올라왔나 이게 어 이번 주랑 뭐 오늘과 뭐가 또 핫하고 이제 음? 아카라이브 막 그런 거 검색해야 되는데 뭔가 하루라도 빠지면 좀 심심하다. 재밌거든 또 스크롤해서 보는 게. 아 근데 제가 막 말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게까지 막 되지는 또 아닙니다. 뭔가 좀 부해 보이는 것 같아 이 옷 입으면. 아니 사실 막 그렇지 않아요. 가슴골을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은 어어 네네 피부가 아니 이게 진짜로 막 쇄골 막 아, 좀 그렇네. 턱이 면도를 안 했어요 제가. 거의 근 한 달 면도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수염을 기르고 있음. 약간 좀 멋있어 수염이. 얼굴은 별로 안 멋있는데 카더가든이 왜 기르는지 알 것 같은. 약간 뭐랄까 일본 야쿠자 배우, 미남 야쿠자 배우 약간 그런 느낌이 되는 것 같아서 좀 기르는 맛이 쏠쏠한 것 같아요. 어? 오고 있다. 온다. 뭐가 오냐고요? 아, 제가 오늘 또 특별 손님이 있기 때문에 지금 거의 다 왔네요. 다 왔다고 하네요. 좀 있으면 벨 누를 것 같은데 기다려봅시다. 아, 왔네. 어, 왔어! 아니, 왜 이렇게 늦었어? 열한 시까지 오라니까.
아니 문이 안 닫히냐? 아니 우리 집이 이렇게 무섭다니까 님들아. 아, 네. 버거킹이 왔습니다. <laughs> 예. 원래는 맥선생에서 시키려다가 아, 버거킹이 좀 땡겨서 버거킹 준비했습니다. 와, 뭐 시켰냐? 감자튀김, 어니언 링 여기다 그죠? 슈림프 통새우 버거. 케첩을 뭐, 뭐야 이거? 두 개나 줬네? 감자튀김. 제가 또 샤카, 샤카 감자튀김이랑 이게 감티야? 지금 방송 몇 분 했죠? 이십 분 했네. 아, 먹방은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어차피 아니 얼굴이 안 보이는데 먹방이 뭔 소용이야. 다리가 간지럽네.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? 아, 일단 얘기는 해야겠다, 그죠? 좋은 소식이 뭐냐. 네, 아, 다리가 좀 너무 돼지 같은 그런 게. 뭔 좋은 소식이냐. 제가 망상을 좀 했어요. 무슨 망상을 했냐. 빌라가, 저희 집 빌라가 이 층이 비었고 저희 매장 아르바이트가 한 명 관두기 때문에 어떤 미소녀가 갑자기 이제 지붕 오빠를 보러 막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, 어? 도쿄도 괜찮고요. 어, 집을 구한 다음에 갑자기 막 떡을 돌리러 와가지고 이제 막, 어, 다른 떡을, 네. 그러고 출근했더니 갑자기 이제, 아, 오늘 신입이다 하면서 이제 미소녀가 유니폼 입고 딱 등장하는, 나한테 막 일 배우면서 막, 음? 창고에서 막 무거운 거 들어주다가 다른 곳도 들어줘 버리는 그런 또 시그널이 생기지 않을까. 아주 즐거운 망상으로 오늘 좀 밤을 보내려고요. 일단은 그러면은 버거가 왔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방송하는 게 또 맞지 않나. 그죠? 아니면 얼굴도 안 보이는데 먹방 할 이유가 없잖아. 십이월 이십오일에 먹방 하면 되죠. 네. 그러면 내가 이제 도내 S급 쿨뷰티 미소녀다. 지붕과 같은 건물에서 한 지붕 아래, 음? 같은 일 하면서 살고 싶다. 그러면은 유튜브 댓글, 좋아요, 구독 좀 해주세요. 네. 굿밤이요. 좀 일찍 가서 미안한데 항상 진짜 얼굴 까고 컴퓨터 바꾸고 그러면은 막 거의 밤샘으로 하는 일이 많을 것 같아요. 일단 지금만 조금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이 있기에 또 지붕이 있다. 굿밤이요. 안녕. 안녕!